노출의 계절 여름이 왔습니다. 우! 근데 A컵들은요, 그게 너무 걱정이에요. 깊게 패인 옷도 입고 싶고 비키니도 입고 싶은데 볼륨이 그냥 없어도 너무 없네. 이럴 때는 바로 라파엘의 브레스트 하이드로겔 패치. 가슴 패치 하나로 볼륨을 up시킨다? 26일 동안 꾸준히 쓰시면 0.6cm 증가, 56일 동안 꾸준히 쓰시면 볼륨이요 8.4% 증가한다는 확실한 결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우리 A컵, B컵들의 큰 고민이죠. 가슴골 만들기 위한 윗부분의 볼륨 개선, 볼륨 증가, 임상 결과치로 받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짜자잔, 하이드로겔 패치를 썼어요. 그리고요, TDDS라는 특허 방식을 써서요, 36.5도의 인간 피부와 만났을 때 이 하이드로겔 속에 있는 좋은 성분들, 가슴의 볼륨을 up 시켜줄 수 있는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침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라파엘, 라파엘, 라파엘 하는 거예요. 호르몬 성분? No no no! 하나도 안 들었어요. 허브 계열 추출물인 포르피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정말 하나도 유해하지 않게 키워드릴 겁니다. 사실 A컵에서 C컵으로, D컵으로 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병원 가시면 됩니다. 칼 대시면 되는데, 난 A컵이지만 꽉 찬 A컵, B컵 정도의 변화를 꿈꾼다고 하신다면 호르몬 건드리지 않고요, 칼 대지 않고요, 안전하게 라파엘 브레스트 패치로 바꿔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자의 옷태를 살리고 볼륨을 살려주는 라파엘의 가슴 패치 꼭 get하세요.